인간은 음식을 먹지 않고는 몇 주, 물을 마시지 않고는 며칠간 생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기 없이는 단 몇 분 만에 사망하고 맙니다. 안녕하세요. 해나의 힐링TV의 브레인트레이너 해나입니다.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사실 중에 하나가 인체의 생명에너지의 93%가 호흡을 통해 생산되어지고 있고 우리 몸의 노폐물의 70%가 호흡을 통해 배출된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1분에 몇 번의 호흡을 하고 계신가요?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인들의 한 호흡은 3.5초에서 4초 정도로 굉장히 짧습니다. 과호흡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무의식적이고 습관적인 과호흡은 우리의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만성적으로 과호흡을 하여 생기는 증상들을 과호흡 증후군이라고 부르는데요. 과호흡 증후군에는 크게 불안장애, 우울장애, 공황장애가 있고 자율신경계 질환까지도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자율신경계 질환으로 신경정신과를 찾는 사람들이 한 해에 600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볼 호흡은 이러한 증상들이 호전될 수 있는 흡지호지 호흡법입니다. 10분 정도만 해도 긴장되어 있던 몸이 이완되고 차가운 손발이 따뜻해지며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면 과호흡 증후군과 자율신경계 질환에서 자유로워지실 수 있는 이 호흡법. 그럼 지금 저와 함께 해보실까요? 자세는 바닥에 앉아서 하는 게 기본입니다. 만약에 무릎이 아파서 바닥에 앉는 것이 불편하신 분들께서는 의자에 앉아서 하셔도 무관합니다. 단, 의자 등받이에서 등을 떼고 허리와 등을 펴주세요. 다리는 반가부좌로 하는데 엉덩이 쪽에 쿠션이나 방석을 대고 높여서 앉으시면 오래 앉아 있어도 다리가 불편하지 않게 호흡하실 수 있습니다. 반가부좌가 어려우신 분들은 다리를 풀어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고 항문과 생식기 사이를 바닥에 닿게 한 후에 허리를 앞으로 밀고 등을 곧게 펴줍니다. 이때 느낌은 가슴을 약간 앞으로 내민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자세를 하셔야지 어깨의 긴장이 잘 풀리고 숨 쉬는 것이 편해집니다. 양팔을 옆으로 벌리고 손바닥은 하늘을 향합니다. 5초 동안 코로 숨을 마시며 팔을 들어 올렸다가 2초간 숨을 멈추고 손바닥을 뒤집어서 10초 동안 입으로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팔을 아래로 내려줍니다. 10초가 되면 다시 2초간 숨을 멈춥니다. 이렇게 팔을 옆으로 들었다 내렸다 하면서 호흡을 하는데 최대한 어깨와 팔에 힘을 풀고 숨소리가 거칠게 나지 않도록 합니다. 특히 입술을 동그랗게 말아서 내쉬지 않고 들숨과 날숨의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게 순일하게 호흡을 합니다. 이 호흡은 5분간만 합니다. 본격적인 흡지호지 호흡을 하기에 앞서 호흡근을 풀어주고 깊고 편안한 호흡을 유도하기 위해 하는 호흡입니다. 이렇게 5분간 호흡을 하셨으면 엄지손가락을 살짝 말아쥐어서 손등을 위로 향하게 하여 허벅지나 무릎 위에 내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허리와 등을 세우고 코로 3초 동안 숨을 마시고 2초간 숨을 멈췄다가 6에서 7초 동안 입으로 숨을 내쉬고 2초간 숨을 멈춥니다. 다시 3초간 마시고 2초간 멈추고 6, 7초간 내쉬고 2초간 멈춥니다. 스트레스가 많아 가슴이 답답하신 분들은 입으로 내쉬고 별로 답답하지 않은 분들은 코로 내쉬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함께 호흡을 해볼까요? 마음속으로 초를 세어가면서 합니다. 1, 2, 3, 4, 5, 1, 2, 1, 2, 3, 4, 5, 6, 7, 8, 9, 10, 1, 2, 1, 2, 3, 4, 5, 1, 2, 1, 2, 3, 4, 5, 6, 7, 8, 9, 10, 1, 2.
자, 이제는 3초간 들숨, 2초간 멈춤, 6초간 날숨, 2초간 멈추는 흡지호지 호흡을 마음속으로 초를 세면서 하겠습니다. 1, 2, 3, 1, 2, 1, 2, 3, 4, 5, 6, 1, 2, 1, 2, 3, 1, 2, 1, 2, 3, 4, 5, 6, 1, 2, 1, 2, 3, 1, 2, 1, 2, 3, 4, 5, 6, 1, 2.
10분 동안 부교감 신경계가 활성화되는 흡지호지 호흡을 저와 함께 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처음에는 다리도 저리고 앉아있기도 힘들 수 있는데 매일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면이 고요해지고 아주 편안해지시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럼 다음에도 건강해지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브레인트레이너 해나였습니다.